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장기렌트 출고하는 김요한 과장입니다. 이번 고객님 GV80 풀옵션 6인승으로 출고를 하셨습니다. 기존에 포르쉐 파나메라를 타시다가 이번에 아이들도 편하게 태우시려고 제네시스로 알아보셨습니다. 3.5 터보를 원하셨지만 월 렌트료도 많이 나오고 제네시스는 발륜차가 아니라서 제가 무난한 2.5 터보로 추천드렸습니다. 개인 사업 운영하셨고 매출 및 신용이 너무 우수하셔서 신용 우량 혜택, 기존 고객 할인, 12월 특별 할인가로 최저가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. 고객께서 안내받으신 타 업체 견적 대비 월 10만원 이상 저렴해서 계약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풀옵션 모델이라 오히려 수입차보다 편의사양이 더 많다고 하시네요. 제네시스 지금이 가장 저렴합니다. 내년 상반기는 지금만큼 저렴하지 않습니다. 물 들어올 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